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Car&Man 김선호입니다. 혹시 자동차를 아무리 고쳐도 엔진 소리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또는 엔진의 knocking 소리가 아무리 수리를 해도 잡히지 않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고성능 및 고배기 차량 또는 오래된 자동차를 아무리 수리를 해도 연비, 출력, 엔진 소음이 개선이 되지 않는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많은 운전자들이 궁금해하는 옥탄가 또는 세탄가가 높은 연료, 우리가 통상적으로 고급유라고 하죠. 고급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주유소에 가면 우리나라 대표적인 고급유 브랜드인 울트라카젠, 울트라디젤 등 고급 연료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어떤 차량은 더 높은 옥탄가의 연료를 사용해야 할까요? 고배기량 차량만 고급유를 사용해야 될까요? 또 옥탄가와 세탄가가 연비와 차량 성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요? 옥탄가와 세탄가가 높은 연료를 사용이 되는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은 우리나라 대표 고급유 브랜드 HD 현대 오일뱅크의 지원을 받아 제작하였습니다. 우선은 옥탄가와 세탄가가 무엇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크게 포괄적으로 옥탄가는 엔진의 knocking 저항력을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고급 휘발유는 석유사업법상 옥탄값이 94 이상인 녹색으로 착색한 휘발유를 의미합니다. 가솔린 및 디젤 엔진에서 비정상 연소로 발생하는 이상 폭발, 즉 knocking을 일으키지 않는 정도를 나타내는 지수로 연료 성능평가의 주요 척도이며 수치가 높을수록 고급유로 평가받습니다. 자동차의 기계적인 문제 또는 연료의 문제, 여러가지 문제로 인해서 자동차에서 knocking이 발생을 한다면 엔진의 효율성을 떨어뜨리고 심한 경우 엔진의 손상까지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옥탄가가 높다는 것은 연료가 엔진의 높은 압축압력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연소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 고급 휘발유는 고성능 기능성 첨가제를 투입해서 엔진의 가속성, 청정성, 폭발 안정성, 윤활성이 매우 우수하며 연료적 특성이 우수한 배합 기재의 함유량이 많아 발열량은 높으면서 대기오염 유발물질의 함량은 낮습니다. 그렇다면 옥탄가가 엔진 성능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차량들 중에서도 고배기량 고성능 엔진은 높은 압축비를 사용해 더 많은 힘을 끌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연료가 쉽게 자연 발화하면 엔진 성능이 떨어지거나 심한 경우 기계적 결함이 없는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knocking이 발생하게 되면 엔진의 손상 및 불안전 연소로 출력 저하 및 배기가스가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성능 고배기량 차량들은 옥탄가가 높은 연료를 사용함으로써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고 최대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태생 자체가 고급유가 세팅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HD 현대 오일뱅크의 울트라 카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이기도 하겠죠. 옥탄가가 높은 울트라 카젠 연료를 사용하면 어떠한 장점들이 있을까요? 첫째로는 엔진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연료가 안정적으로 연소가 되면 엔진이 더더욱 부드럽게 작동을 하고 연비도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둘째로 엔진의 내구성이 향상이 되겠죠.
knocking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엔진에 무리가 덜 가고 수명이 연장이 됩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성능 향상입니다. 고배기량, 고성능 차량 또는 노후 차량의 경우 옥탄가가 높은 연료를 사용하게 되면 설계된 최고의 성능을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차량들이 옥탄가가 높은 연료를 사용해야 될까요? 우선은 제조사가 높은 옥탄가의 연료를 권장하는 차량들이 이에 속하겠네요. 그리고 고성능, 고출력, 고배기량 그러한 차량에 사용할 경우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고배기량, 고성능, 고출력 차량들은 차량의 시스템이 요구하는 그 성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엔진이 일반 차량들보다 높은 압력에서 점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옥탄가가 높은 연료를 요구하게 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출고 당시부터 고급 휘발유 사용을 권장하는 차량의 경우 엔진의 설계 시점부터 고옥탄가를 기반으로 엔진 구동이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고급유를 사용해야 합니다. 낮은 옥탄가의 연료를 사용할 경우 성능 저하 및 knocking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경험한 바로는 고배기량 차량들이 태장 자체가 고급유 세팅인데도 그 부분을 인지를 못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그래서 knocking 소음이 발생을 하고 엔진 소리가 커지고 아무리 수리를 해도 그 소음을 잡을 수가 없었는데 고급유로 바꾸시는 순간부터 그런 스트레스에서 해방이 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물론 기계적인 결함이 없는 상태에서요. 일부 고급 세단들도 높은 옥탄가의 연료를 사용한다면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고급유 세팅이 아닌 차량들 중에서도 차량이 노후화되어서 아무리 수리를 해도 소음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knocking 소음이 종종 발생을 한다면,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언덕길에서 섰다가 천천히 출발할 때 아주 미세한 knocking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배기량에 상관없이 노후 차량에서요. 그러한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수리를 해도 수리가 되지 않을 경우 HD 현대 오일뱅크의 옥탄가 102% 이상인 울트라카젠을 사용해보세요. 값비싼 첨가제 사용 전에 고급유를 먼저 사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울트라카젠을 사용해보신다면 연비로 보답할 거예요. 고급유를 넣어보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가속 페달을 밟는 그 순간부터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고급유, 옥탄가가 높은 연료의 중요성과 그 사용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옥탄가가 높은 연료는 엔진의 성능을 최적화하고 knocking 현상을 방지하며 차량의 내구성을 높이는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고배기량 고성능 차량의 경우 제조사의 권장사항에 따라서 옥탄가가 높은 울트라카젠 고급유를 사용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차량 관리와 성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고급유를 사용하실 예정이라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HD 현대 오일뱅크의 고급유를 사용해보세요. 이 마크만 기억하시고 울트라카젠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Car&Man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기술인은 항상 좋아요와 구독입니다.